아이고, 내가 얘가 손 잡고 손이고 노망들아 손 대겠어.
동영상 찍습니다.
아니, 도와달라면 또 도와드려야 되는데.
아니, 어떤 선상들 막 힘들다고 요, 요거 앞에를 들어주거든. 들어주면 엄청 부드러워요.
내가 예- 엘도라도 선장이 그런 거 아니야.
요, 요, 요 들어주잖아. 들어주면 쉽게 올라와요.
나는 들어줘요.
어? 아니, 대를 당겨, 대를.
진짜 불안하네. 왜 안 터지고 올라와, 이거?
야, 천수대 깬다, 기록.
아, 큰일 났다.
큰일 났다, 큰일 났어.
아, 이 씨알이 보통이 아닌데.
돌파!
예.
긴장해.
지금 둘이 열었어요.
올라왔나?
뭐, 뭐, 뜰채나 이런 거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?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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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뜰채 갖고 안 될 것 같은데, 그, 그 옆에 있는 뜰채 좀 주십시오. 그.
뜰,
아, 이거 대가리 안 들어간데 큰일 났어, 이거. 짧고.
우와, 우와, 우와.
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우와, 우와, 나왔어.
보인다!
어, 어, 그거, 그거, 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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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우와!
줄 감지 마서 그냥 내려주세요.
해, 줘보십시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. 요거, 요거 내려야 돼. 이게 나.
요거, 요, 깊이 들어, 이거 나왔거든요.
아니, 안 돼, 안 돼.
이렇게 두 개로 같이 해, 같이 해.
너무 조그마서 안 들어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원래, 원래, 원래.
두 개로.
이게, 이게 나, 이게.
예.
저거 안 돼, 저거. 뜰채로 안 돼, 저거.
대가리 타이밍 잘 맞춰. 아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뒤로.
대가리 들어올 때, 대가리 들어올 때 푹 집어야 돼요.
대가리 또 팍 집어넣어야 돼. 완전 뜰 때까지 던져, 기다려.
형님, 조금 더 가면 되겠는데요.
아, 저 카드 좀 빼야 되겠다, 카드 좀.
이거 얼마짜리, 이거?
카드 땡기지 마시고, 줄 땡기지 마시고요.
이거 얼마짜리, 이거?
크기는 얼마 안 된다. 아, 카드 땡기지 마, 카드 땡기지 마, 카드 줘, 줘, 줘. 카드 줄 풀어.
비비 좀 줘버려요.
카드 줄 풀어, 카드 줄.
죽어 있단 게라.
죽었어, 죽었어. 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
전라도 말로 해야 알아들어. <laughs>
죽어 있단 게.
그, 그 카드 좀 걷어야 되겠다, 안쪽으로.
아, 나는 사투리 쓰면 못 알아듣는데.
아, 카드 뒷줄, 뒷줄 줘버려, 줘, 줘버려요.
한 방에, 한 방에, 한 방에, 한 방에. 한 방에.
한 방에, 한 방에. 빨리. 아이고.
기다려.
아, 내가, 내가,
선생님, 옆으로 약간,
선장님, 이게 알아보셨네.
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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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 봐야 돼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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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아, 거기 힘 빠졌어.
자, 이쪽은 내가 빠져볼게요.
야, 이거 피 쳤거든. 제대로 걸렸다.
자, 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 들어와봐.
자, 여기는 고기도 봐야지.
거기 봐야 돼요.
여기, 여기 고기 봐줄게.
네, 거기 봐야 돼요.
조금 깊이.
됐다, 됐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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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줄 나, 원줄 나, 원줄 나.
줄 놓고, 줄 놓고. 잡아줘, 잡아줘, 같이, 같이,
원줄 나.
같이 좀 들어주고.
같이. 오케이.
같이 좀 들어주고.
화이팅!
어.